우리 주변에는 중증 장애인들이 많이 있습니다. 이들을 위해 활동 보조인들이 있지만 장애인은 장애인대로, 보조인은 보조인대로 두 번 우는 실정입니다. 어떤 사연인지 김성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뇌병변 장애 1급인 40대 여성 김모 씨. 주변에 도움이 없으면 화장실을 가는 것조차 어렵습니다. 활동 보조인을 쓸 수 있지만 활동 보조 지원 시간은 한 달에 130여 시간에 불과해 야간이나 주말은 돌봐주지 않습니다. 얼마 전에는 밤에 집에 혼자 있다 쓰러졌지만 몇 시간 넘게 도움을 받지 못해 자칫 큰일 날 뻔했습니다.
많이 기다렸죠. 예, 활동보조인이 올 때까지 2시간 정도 기다린 적도 있었으니까 바닥에 그냥 <laughs> 떨어진 상태로.
장애인 활동 보조인은 보조인대로 힘들기는 마찬가지입니다. 남순희 씨는 8년 넘게 장애인들을 돌봐왔지만 한 달 꼬박 일해봤자 손에 쥐는 건 120여만 원에 불과합니다.
혼자서 가정을 이끌어가는 사람들도 있거든요. 활동 보조하면서. 그러면은 생활한다라는 게 너무 너무 안 돼요.
올해 시간당 단가가 올랐다지만 240원에 그쳐 인상 효과는 미미합니다. 75%만 활동 보조인들이 가져가고 나머지 25%는 활동 보조인과 장애인을 연결해주는 기관에서 가져가기 때문입니다.
서로 시간이라든가 또는 할증에 대한 여러 가지 편의를 제공해야 활동보조인 또는 그 활동보조인을 이용하는 중증 장애인들과의 서로 마찰이라든가 불협화음이 없고.
대전에서만 활동 보조인이 필요한 장애인은 3,200여 명. 현실에 맞지 않는 정책에 두 번 울고 있습니다. TJB 김성민입니다.